안녕하세요. 독불이티비입니다. 오늘 또 어, 큰 개들 다 밖에 묶어 놓고 또 용변 다 보게 했다가 지금 이제 다 들려놓고 이제 우리 집에 유망주들 깜순이 자견들이 제법 자라서 이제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가져가도 될 상황이 되었기 때문에 제가 오늘은 분양에 관한 영상을 찍습니다. 저 흑구하고 저 황구는 제가 키워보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저 흑구는 보통 사람이 이해하지 못하고 그냥 개를 키운 사람들은 남한테 흉 잡힙니다. 무슨 흑구가 저러노, 어, 개념적으로 어, 잘 정리가 안 된 사람들은 대부분 다 이상하게 보기 때문에 어, 저 모색은 제가 기르려고 합니다. 여러분에게 분양 가능한 것은 요 백구 네 마리입니다. 백구 네 마리. 어, 제가 요 강아지들을 딱 보고 참 특이하다 느낀 게 하나 있어요. 강아지가 이 어떤 상황이 발생했을 때 굉장히 빠른 걸음으로 이 상황을 이 극복해 나가요. 아, 전에 제가 아, 저번 영상에 요 강아지 찍으면서 어, 꽁병아리를 혹시 보셨느냐 이렇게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꽁병아리들은 그냥 이래 사람이 손으로 잡을 듯한데 잡으면 못 잡거든요. 엄청 빠릅니다. 요놈들이 다른 강아지들에 비해서 굉장히 어떤 그 샤샤샤샤 하면서 가는 게 남달라요. 제가 개 강아지 한두 배 빼본 거 아니잖아요. 와, 요놈들은 그 야생 짐승같이 논다, 그렇게 제가 느껴요. 왜냐, 개는 키우는 사람이 제일 잘하거든요. 여러분들은 이미 자란 개를 가져가서 귀여운 맛으로 키우지만, 아, 요놈들은 꽤 어떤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느껴지거든요. 무엇보다 개는 엄마한테 모든 걸 배워요. 어, 이 깜순이가 참 제가, 아, 우리 집에 다른 개들하고는 좀 다르다에 비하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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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펴붙네. 바람이 많이 불었어. 어떤 차이를 느끼냐면은, 어, 우리 유튜브에도 그런 게 나오죠. 어, 그 보면은, 어, 주인이 개 밥 주면은 이 그릇에 담아달라 해놓고는 물고 가거나 아니면 담아달라 해놓고는 엄마 부르러 가죠. 그러니까 엄마가 와서 밥을 먹는 아주 참 신비로운 개들의 세계를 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저 깜순이는 제가 이래 올 아침에 그 저희 집에서 먹다 남은 음식 돼지고기 김치찌개 하고 또 쌀밥 저희들이 밥 남은 거 하고 어, 이 가져다 주었거든요. 근데 우리 집 다른 남 개들은 그렇지 않은 걸 하나 봤어요. 뭐냐 하면은 밥을 탁 물어다가 아가야한테 탁 갖다 주는 거 있죠. 다른 개도 많이 그러는데 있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저는 우리 집 개 잘 안 그러거든요. 솔직히 말해서 지 먼저 먹기 바쁘고 뭐 젖 먹고 빨리고 할 때는 다 그래 해요. 근데 어, 맛있는 밥을 딱 갖다 주었을 때 딱 지가 강아지들 주더라고요. 어, 요놈 남다르구나. 이 깜순이가 눈이 굉장히 붉어요. 아, 제가 전에 한번 얘기했습니다만 암놈은 왕방울 눈이 튀어나온 듯한 눈이 좋고, 어, 순놈은 눈이 들어간 듯한, 어, 탁 박힌, 속으로 박힌 듯한 눈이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깜순이는 완전히 왕방울 눈이에요. 그냥 보면 눈이 튀어나왔습니다. 어, 동배인 저 흑진이, 흑진이도 왕방울 눈은 아닙니다. 근데도 저거 성품 강하거든요. 근데 우리 깜순이는 강한 성품은 아니에요. 저는 그대로 얘기합니다. 강한 성품은 아닌데, 아, 이 야생동물의 기질을 그대로 갖고 있어요. 어, 밥덩어리를 딱 물더니만 강아지 먹으라고 딱 갖다 주는 거 있죠. 그 엄마 본받거든요. 강아지들 길러보세요. 제가 강추합니다. 강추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귀한, 아, 정말 영리하네. 왜냐하면 강아지는 엄마한테 배운 걸 그대로 하기 때문에. 그리고 어, 우리 그 깜순이의 장점은 꼬리가 시원하게 말려서 꼬리 끝이 척추에 닿아 있다. 요즘은 대부분 다 그 칼꼬리들은 많잖아요. 위로 쳐던 꼬리. 근데 요놈은 딱 꼬리, 꼬리가 척추 끝에 딱 닿을랑 말랑 시원하게 말려 있습니다. 우리 흑진이는 저기 꼬리가 삐뚤어져 있잖아요. 저런 거하고 또 다른, 같은 배거든요. 이 깜순이하고 흑진이하고 같은 배인데 자는 삐뚤어져 있잖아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자는 꼬리가 척추에 안 닿아 있죠. 저걸 보고 이탈 그럽니다. 척추선에서 벗어나 있는 걸 이탈 그럽니다. 우리 흑돌이는 꼬리 끝이 척추에 가 붙었다고 내가 근접 촬영해 드린 적 있죠. 그거하고 저거하고 차이입니다. 저거는 흑진이는 정확하게 이탈. 저희 집게지만 정확하게 정보를 알려드리는 게 여러분한테 개를 어, 알게 하는, 그나마 제가 좀 오래 키웠다고 조금 아는 겁니다. 자는 이탈, 우리 흑돌이는 오리지널 정통 꼬리, 그 진도 대교에 있는 그런 꼬리죠. 진도 대교 동산꼬리.
근데 야는 시원하게 뺑 돌아가지고, 어, 옛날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딱 말하는데 주먹 하나가 들어갈 정도 꼬리를 얘기하는 사람도 많아요. 그 동심원 꼬리라죠. 어, 우리 저 깜순이는 주먹, 주먹 한 두 개 들어갈, 두 개, 세 개 정도 시원하게 말하겠습니다. 굉장히 좋다는 얘기입니다. 훤하죠. 예, 지금 이 강아지들은 엄마 닮을 수도 있고 아빠 닮을 수도 있습니다. 예, 아빠 닮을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대체적으로 야들은 사냥성이 있지 않나 제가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개들은 가서 기르는 사람이 훈련시키고 또 집에 자라는 개들이 예, 앞장서서 모범을 보여줄 때 개가 따라하거든요. 아, 오늘 바람이 많이 붑니다. 깔아놓은 게 계속 막 들렁들렁 합니다. 지금 요 두 마리가 형제예요. 자매지간이죠. 근데 우리 흑진이 꼬리 벌써 시원하게 이래 말렸습니다. 저렇게. 예. 지금 딱 분양하기 좋으니까 이 방송 보시는 분들 중에 어, 키우고자 하셨던 분은 강추합니다. 아주 개가 민첩하면서도 엄마가 어, 아가야한테 가르쳐준 그 행동을 반드시 답습을 하거든요. 엄마가 참 아가야들이. 그러니까 길러보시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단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황구 그리고 저 흑구는 보통 사람들이 기르면 스트레스 받아서 못 키웁니다. 뭐 개가 왜 이러냐 그래서 <laughs> 여러분들이 스트레스 받아서 못 키우고 어 그래서 그러니까 요 황구와 저 흑구는 제가 길러야 됩니다. 저는 또 저런 개가 굉장히 귀하게 여기거든요. 어 제가 전에도 어 전에 저희 방송을 안 보신 분들한테 참고로 얘기 드리겠습니다. 제가 독불이를 데리고 한국견협회 윤희본 씨가 하는 한국견협회 초대전람회 저한테 오라고 부탁이 있어서 제가 독불이하고 어, 독불이 포함 총 네 마리를 데리고 어, 장충체육관에 갔었어요. 어, 초대 전람회이기 때문에 제가 독불이를 데리고 갔거든요. 그래서 어, 그 체육관 그 안에는 어, 여러 도시에서 온 수, 수백 마리의 진돗개가 이제 펜스에 묶어놓고 어, 이제 출전 시작 시간, 그리고 그렇게 가보시면 알지만 뭐 유견조부터 시작해서 어, 약견조, 미성견조, 성견조, 암놈, 순놈 이런 영역을 구분지어서 어, 심사를 하게 되고 나중에 시상식을 갖게 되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전람회에 나가려고 나간 게 아니고 그냥, 어, 참석을 해달라 해서 우리 개 네 마리는 그냥 펜스에 묶어두고 그냥 저는 앉아 있었습니다. 근데 어떤 조그만하신 분이 사람, 그분이 오는데 사람들이 쫙 따라오는 게 있죠. 예. 그냥, 아, 또 유명하신 분인가 생각했죠. 근데 그분이 이제 저희 이제 쭉 둘러보면서 저희 집에 이제 개 묶어놓은 데 왔어요. 흑구가 저희 집에 한 마리밖에 출전하지 않았으니까. 그래서 저보고 이게 이름이 뭡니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독불입니다. 그랬더니 그 사람이 갑자기 독불이라고요? 독불이요? 굉장히 그 감탄이 섞인 독불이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네, 독불입니다. 그랬어요. 이제 그분이 출처를 묻더라고요. 어디서 갖고 오셨습니까? 네, 대구의 박모모 씨한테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맞는데. 그때부터 이제 신원이 확인되니까 그분이 감탄사가 더 달라지. 독불이야, 독불이, 독불이야. 이 강화노랭이 직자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그 뒤에 따라오는 사람들이, 야, 이게 독불입니까? 이게 그 유명한 독불입니까? 막 그랬었어요. 그분이 아침에 에, 돌고 저희 집에 딱 오자마자 전람회 끝날 때까지 저희 집을 안 떠났습니다. 다른 게는 안 봤죠. 그러니까 그분들은 전람회 오는 것이 아니라 이번 전람회 때 어떤 개들이 나왔을까, 어떤 가치 있고 옛 진돗개 맛을 낼 수 있는 그런 개가 출전했을까, 그 희귀한 개가 혹시 나왔을까, 그러면서 전람회를 다닌답니다. 나중에 얘기하다가요. 그러면서 마지막에 하는 얘기가, 이 개는 지금 팔아도 천만 원이 넘는 개입니다. 이 개는 지금 팔아도 천만 원이 넘는 개입니다. 그리고 흑구는 반드시 주둥이, 앞가슴, 발, 다리, 다리, 네 다리, 꼬리 끝에 흰색이 있어야 합니다. 누가 뭐래도 이거는 한국의 진돗개는 흑백황의 조화가 반드시 일어, 있어야 하는데, 예? 있어야 하는데, 네 다리 발끝, 어, 그 다음에 꼬리끝, 앞가슴, 주둥이, 이게 있어야 오리지널 흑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근데 우리 집에 가끔씩 저렇게 나와요. 왜? 독불이 그러니까. 이놈은 근데 앞에 다리에 흰색이 많이 묻었잖아요. 저렇게. 근데 꼬리에도 있잖아요. 근데 보통 사람이 그러면은 스트레스 받아요. 무슨 똥개 잡종이가랍니다. 그러니까 그런 말이 있는 거는 개를 키우면서 행복해야지. 괜히 말 나오면은 어 저는 이 독불이를 키웠기 때문에 오히려 더 좋은 연구 자료가 될 수 있지만 여러분들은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예, 분양을 하지 않기로 하겠습니다. 저 황구하고 요 흑구는 요, 요 백구 네 마리는 모두가 암컷입니다.
여러분에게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어, 어, 전화번호는 제가 어, 제목 옆에 기록해 놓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정말 좋을 겁니다. 오늘 또 이 새소리가 들려서 전 너무 좋습니다. 아침에 와서 제가 다 큰 개들 찍으면은 또 너무 또 식상한 것 같고 해서 강아지들 아주 건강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어, 무엇보다 제가 한 번 더 강조드리면서 엄마가 아가야를 잘 가르친다. 어, 밥 갖다 주는 게 우리 집에는 없었습니다. 솔직히 얘기할게요. 제가 이런 맛있는 거 주잖아요. 어, 돼지고기 주고 소고기, 김치찌개. 사람은 개는 사실은 요즘은 하도 사료화돼서 그런데 옛날에 우리가 키울 때는 뭐 주인이 먹다 어, 남은 음식 주면은 개가 주인을 잘 안다. 이거는 뭐냐 하면은 주인의 체취가 담겨 있기 때문에 침, 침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옛날 개들이 이 주인을 찾아서 어, 집으로 수백 리 팔려가도 돌아오고 하는 게 그런 겁니다. 요즘 사료만 주면 몰라요, 사실은 그 주인의 체취를. 그래서 제가 개들하고 침을 많이 개한테 먹이는 이유가 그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 펜스 안은 어, 물도 많이 넣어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당마가 이렇게 둘러막아 제가 개가 따스한 햇빛에 놓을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운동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상당히 좋아요. 많은 연락 기다리겠습니다. 항상 어, 먼저 오시는 분들이 자기 마음에 드는 걸 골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개들은 거의 뭐 비슷하네요. 제가 봐도 <laughs> 어느 놈인지 모르겠습니다. 개통번식의 장점입니다. 누가 와도 후회하지 않는 것. 제가 얘기했잖아요. 백향이 강아지 지금 세 마리 있거든요. 아, 암놈은 제가 키우고 순놈은 지금 또 한 마리 가져가고, 지금 한 마리는 지금 또 예약이 되려고 하고 있는데 그 사람이 아직 돈을 입금 안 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처음에 일, 이 번 종고 골래 갔거든요. 지금 남은 게 더 좋습니다. 더 좋아요. 그 중에서도 좋은 것 같고, 근데 지금도 와, 이거 키워놓으면 대박 나겠다는 생각 나거든요. 예, 그게 개통번식하는, 제가 진짜 개를 막 키웠거든요. 여러분, 진돗개 성견 백 마리 키운다 상상되세요? 백 마리. 그것도 제가 직장 다니면서 전업을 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저는 그때는 분양보다는 어, 좋은 개를 빼인다고 참 집사람한테 욕도 많이 먹었어요. 이혼하다 소리 듣고, 좋은 게 있다면 어디 안 간 적이 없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개들이 쫙 고르게 예쁘게 나오는 겁니다. 막 그건 저희 자랑이고요. 용서해 주시고 어, 좋은 기회가 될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합니다. 그리고 어, 여기까지 어, 영상을 보셨다면은 어, 아직까지 제 채널에 구독자 아니신 분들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강아지가 마음에 드신다면 어, 엄지척 눌러주시면 제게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